창세기 16장 말씀입니다. 아브람의 아내 사래는 아이를 낳지 못해 여종 하갈을 아브람에게 주었습니다. 하갈이 임신하자 사래를 멸시하였고 사래의 학대를 피해 도망쳤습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을 만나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라. 하갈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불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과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잡고 신앙 속에서 위로와 평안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매일 성경 말씀과 믿음의 은혜를 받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